예, 결혼을 25살 때 내가 이건 20살 때 하고 5살 차 25이고 20살이고
네. 네. 네.
장집사? 서독교회 여자 장집사가 있어.
장집사님이 데리고 와가지고 결혼하라고. 전주사도 나왔지 또 뭐 그만한 사람들도 별로 없지.
네.
옛날에는 그저 충신 할머니 하라 하면 그냥 하는 거요.
네.
그래가지고 이제 결혼하게 된 거예요.
김영상 그 집사인가 장로인가 뭐 그 집에서 기도소에서 거기서 예배 봤어. 거기서 저들 돼가지고 우리 집에서 그 집에 가려면 고개 하나 넘어서 만나 가서 저녁 예배 보고 이제 그거 넘어오려면은 옛날에는 경찰들이 그 높은 데 산꼭대기 있어서 지나가는 사람들 막 검사를 만나. 나는 이제 교회 갔다 온다고 그런 얘기 통과시키고 그렇게 해서 늘 왔다 갔다 했어.
그때는 무조건 순종이야.
예.
요새는 뭐 좋으니 나쁘니 하는데 그때는 그게 없어.
예. 예.
뭐 신도가 많아야 뭐 대상을 뭐 고르고 하지.
예. 예.
무조건 그냥 하라 하니까 예 하고.
목회자 사모 하시면서 힘든 순간 많으셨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힘든 일? 그때는 수입도 아마 없었을 걸. 하여튼 경제가 제일 곤란했었어.
예. 중앙국민학교 바로 시에 바로 있는 시 군청 옆에 있는 학교가 있다고.
예.
거기서 또 교편을 좀 했다고. 교편했는데 아기를 가진 다음에 이제 그만뒀지.
아, 그러셨군요.
애기가 이제 6개월 되니까 배불리기 시작해서 창피해서 그만둬서 그 당시 때는 결혼한 사람도 잘 안 해서 대개 다 처녀들이지 다.
아, 교사 생활을. 그랬군요.
그 기차 철로에 까는 그 나무 있거든. 침목을 이제 쪼갠다고 도끼질을 몇 번 했는데 한 번은 가슴이 뜨끔해. 이상하다. 아마 좀 무리를 했던가 봐. 그래가지고 그때 늑막염이 걸렸다고. 그래가지고 여기에 막 물이 고여가지고 내가 도저히 안 돼서 내가 그래가지고 임시 치료를 해가지고 약간 나서게 됐는데 그 후로 내가 이제 대전으로 갔거든. 대전에 있는 동안에 처음에는 괜찮은데 날이 가고 날이 갈수록 이놈이 결핵으로 옮겨졌다고. 그래가 결핵이 된 거예요. 그전에는 몸이 아주 튼튼했다고. 그러니까 나중에 의사가 이놈이 생명이 위험하다고. 그러니까 결핵병에 가야 된다고.
두 분이서.
또 돈도 없고 하니까 그 서울에 그 무료로 하는 병원이 바로 그저 시립병원이야. 서울로 오게 됐어. 그래서 서울에서 이제 병원에 요양을 착실히 했다고. 그러니까 이제 결핵이 많이 좋아졌어.
그래 배양 검사 이제 두 번, 세 번 해도 음성으로 나오고 사진 찍어도 이제 심하지 않고 퇴원하기 전에 안식일마다 그때 좀 많이 좋아져 갈 때 대방동에 조중영이 있는 그 교회 그게 나오던 청년이 그 병원에 같이 있었거든. 그래서 그 청년하고 내 식구들하고 안식일마다 예배를 봤다고. 그 병원 앞에 있는 집이 하나 있어. 그래서 예배를 보기 시작했어. 거기에서 자꾸 신도가 병원에 입원했던 환자, 신자가 붙게 돼서 거기서 예배를 보다가 녹봉역에 바로 내리자마자 집이 하나 있어. 아, 여기가 교통이 참 좋구나 해가지고만 이제 그걸 사기로. 그러니까 총회 협조도 좀 받고, 그래 돈 보태가지고 그걸 사가지고.